소리야.
뭐야.
딜러 칸에 아니 딜러 칸에 바스 <laughs> 딜러 칸에 바스 떡하니 있길래.
아, 갑자기 한조 눌렀는데 안 들어가져가지고.
아, 뭐하지?
그러니까 뭐 해야 될까?
드릴 할까 라위를 할까? 형 뭐 할 거야 탱커?
상대 탱커가 누구지? 승찬이. 승찬이가 뭘 하지?
미어캣님 아님?
캔님 캔님이야. 탱커 아니야.
이렇게 이렇게.
캔님이 탱커야.
미어캣님, 미어캣님.
아, 미어캣님이야?
응.
형, 형 뭐, 뭐가 자신 있어?
민사검 라위 해줘야지.
나? 나 자신 없는 게 없어.
오,
오케이.
야.
자신감 폼 미쳤다.
뽀뽀뽀.
뭐라고? 다 못해 나.
이러네.
아,
뭐 죽을 때마다 이제 계속 언급해야겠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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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힐 안 줘야겠다.
나 다 자신 없다고.
힐 안 줘야겠다.
아, 힐 안 주면 나 그냥 호그하지.
<laughs> 아, 진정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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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정해.
<laughs> 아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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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호 호구.
티피 깔아줄게, 티피 깔아줄게, 티피 깔아줄게.
뭐야, 뭐야, 방 뭐지? 잘못 봤나?
아, 힐 주지 마. 한번.
아, 줄 건데?
내 왼쪽 가기? 오른쪽 방 안 밀고.
맞다리 안.
아니요.
상대 뭔지만 말해줄래? 쏘죠.
한 명 없어요.
아나 한 대?
거기 나 거기 힐 안 된다.
응.
소전 월샷 빠졌고.
오, 이거 자리야 잘 밀어내는데?
힘싸움 좋아.
죽여. 죽일 수 있지?
소전
야,
자원 야트커 야트커.
나이스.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아, 주방, 주방, 주방 이 초, 이 초.
소전 진짜 원.
아나필.
뒤로 빠져볼래?
나이스 컷.
안 보이는데?
나오면 가능, 주방.
굿.
죽여, 나이스. <laughs>
아니 저걸 어떻게 안 죽는 거야? 난 이해가 안 되는데.
악으로 깡으로 이제 외쳐야지.
어, 내가 저거 내가 자리
난, 난 살고 싶다.
살려주세요.
아니 저거 내가 똑같은 자리에 있으면 무조건 죽었을 텐데.
하면 살려줌.
그건 너니까 그렇지.
아니 경윤이 뭐 있나봐.
그 상대팀 인식도 있음, 그런 거.
여태 아 약간 불안한.
<laughs> 괜히 무서우니까 안 가.
아, 딸피였는데.
어 괜히 무서워해서.
까비.
왼쪽 자리야.
어? 이거 잡을만한데?
예, 개새끼, 개새끼 줘, 개새끼 줘. 아, 까비. 방배, 오, 나이스.
필 나이스.
뭐지?
하나, 둘, 셋.
밸런스는 맞을 텐데.
뭐야, 누구야, 또.
아이고. 저 아니에요.
누가, 누가 무력배였어?
저 아니에요.
할게 그럼.
저 아니에요.
쏘기.
아까부터 수면을 깨우는 범인이 있어.
어, 나이스. 맞아, 맞아. 필인데, 수돈? 너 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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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 밴, 힐 밴, 힐 밴, 맥크리.
안돼, 안돼, 안돼. 무리 안돼, 무리 안돼.
아이, 까비, 까비, 까비.
예, 너무, 너무 무리야, 너무. 우린 나노 겐지가 있잖아요. 상대 나타 스텝 봐서는 아직 초월 없음.
우린 나노 겐지가 있는 게 아니라 김경윤이 있는 거야.
나노겐지
맞아.
김경윤이 아닌데.
아 일단 김경윤 아 박명윤?
권경윤인데. 자방, 어, 가자, 갈,
가방
나 너무하다.
하나, 둘, 셋.
아, 너 천천히 간다. 재워놨어, 재워놨어. 아.
깨어버림.
하나 잡아야지.
힐 밴 뒤에 일 번, 뒤에 일 번. 아, 또 누구야, 이거 나무 또 <laughs> 누구 이렇게 식, 식물학자 누구야, 이거.
아,
아무 누구야? 아 게임 곧
그 나무
누가 이렇게 나무를 잘
끝날 것 같길래.
나이스.
키워.
<laughs> 아,
아니 얼마나 잘 깔았음.
아, 벌써 시간 다 끝났구나.
굉장히 잘 깔았음. 이번 라운드에서 한 번도 당기기 안 썼어. 미친 거 아님?
아, 누가 죽었어, 식물학자.
아! 아 다행이다. 영 데스다. 아 놀래라.
아,
이거 일 데스 되는 줄.
아 까비.
까비.
아 놀래라.
좀만 더 빨리 죽지.
아 왜 그러세요? 마음
상대가
아, 뭐, 누가 죽었어.
아프게.
브리가 나오지 않는 이상 나는 계속 이렇게 돼 있을 것 같은데.
이거 밸런스 맞는 거 맞나요, 이거?
아,
이제
네.
안 맞는 듯.
아싸라는데?
맵을 너무 잘 골랐다.
아니 근데 아니 근데 이거 우리 이 로스터 만들었을 때 진짜 티어로만 했을 땐 밸런스 진짜 맞는 건데 이거.
일부러 안 나오는.
저기 그마만 둘임.
그니까.
상성 차, 상성 차이인 듯?
그러네.
근데 어차피 이제 다음에 이제 맵 또 이제 이제 콜로세오 이런 데 걸리면 이제 큰일인 거지.
저희가 가져갈 거니까.
프라바타 나오면 그냥 나가야겠다, 그냥.
네?
<laughs> 다음 내전 참석 금지.
참석 금지.
트레이서.
근데 아까 게임 개빡센데 갑자기 약간
윈스턴이네? 윈스 아님? 나 이런 라인 빼야 돼.
힐 밴 빠졌고 아나 힐 밴 아나 힐 밴.
잘 타요.
와 나 난다. 난다 고래. 저 뒤에 있어요. 저 뒤에 있어요.
자리야 거기 혼자임.
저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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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도 될 듯?
응, 응. 헬멧 빠짐?
오, 저 힐 밴 죽는다, 나. 나이스.
타요, 타요, 타요. 트레다, 트레다. 아, 죽는다, 죽다!
오케이 오케이. 아, 죽이지 마 죽이지 마 죽이지 마 죽이지 마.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laughs>
나이스. <laughs>
예비 예비.
날 데려가?
아 예비.
아, 대회 빠진 거 말했다.
뭐지?
나 죽으면은 브리로 바꿔야.
뽀삐 형이 플레 탱커가 아니네.
나 풀린데?
뽀삐 형이 플레 탱커가 아니네. 지금 내가 봤을 때는.
보라탱이네. 어, 나이스. 아이고, 까비.
아 쏘리. 아 당길 걸 그냥.
케어 가능? 저 죽기 싫은데.
안 됨.
안된데.
감사.
아픔.
나이코한테 물림. 어딘지 모르겠음.
브리원 브리원 브리원.
아나컷이야.
트레 트레. 트레 원.
필, 필, 필.
트레 노리콜.
나이스.
나이스.
어, 이거 좀 안 맞네. 뭐지?
아, 귀 간지러워.
딜러를, 맞네?
그냥 내가 딜러를 하면 안 되나? 딜러 하지 말고 아니면 저기 뭐지? 그 목살님이랑 군원님이랑 서로 딜러로 넣을까? 그럼 맞을 것 같기도 하고.
예?
우리 딜러로 넣자고?
근데 그럼 너 어디 가게?
아니 아니 내가 힐러로 가고 내가 힐러로 가고.
저기 딜러 두 명을 그만, 그만 두 명을 딜러로?
하나 둘 셋.
아니, 중간 두명 넣을 거면 저인도 가야 되는데. 딜러 해야 되는데.
어 아야 비상인데 이건? 했나 보다.
프리필. 아! 우리 힐러 없음.
아니 이게 안 썰렸다고?
딱 야무지게 당함. 이거 부착 데미지
비비다가 죽으세요.
딱 데미지 있지.
몇 몇임?
삼백인가?
그건 몰라.
모르겠다.
아니 뭐 그니까 부착 당하고 터질 때까지 데미지.
몰라? 부착 당했으면 당했다고 말해주지.
처음 딱 붙었을 때 데미지 삼, 사십 되지 않나?
부착 데미지는 오고.
그렇구나. <laughs>
잠깐 나 부착당했다고 말했어 형.
더 크게 말해야지.
말했다고.
저 에코랑 키리코.
아 오케이. 아니 더 크게 말하다 또
아 몰라 그냥 네 잘못이야.
피씨방 아저씨한테 욕먹을까 봐. 어 미안 잘못 끔. 어 이 뭐야 이거.
앞에 푸시해볼래?
코리안?
그거 트레한테 어그로 끌리긴 한다. 나 나 그냥 앞으로 가는 중.
이거 내가 힐러 쪽 어그로 끌어줄게.
근데 울베 거 지하?
야, 다 뺐어, 다 뺐어, 다 뺐어. 나한테 다 뺐어.
음 다음 거.
나이스.
아, 안 돼!
아 근데
방벽 비벼.
다 딸피야, 다 딸피야. 그냥 잡으면 돼.
나이스. 트레 있지 않나?
응?
나이스.
잡았어요, 잡았어요.
아, 오케이.
야호!
야호! 예!
유.
아! <laughs> 왜 못 올라가?
<laughs> 아 이거를 못 올라 이거를 이거를
<laughs> 나 뭐해? 아, 누구야? <laughs> 진짜. 나야.
폼 다 죽으셨네.
어 뭐지? 아 근데 진짜 뭐지? 밸런스가 맞아야 되는데 이게.
사고다. 잠깐만 타임 타임 타임.
열줘요.
아파요.
어린 나오셔야 됨.
아파요! <laughs> 해제 아니었으면 살았다. 아, 맞다. 뭐야.
와 펄스 살렸다. 미쳤다 진짜 폼.
아, 우리 팀 나이스.
아이고.
해줘.
한조 빠져, 한조 빠져, 한조 쭉 빠져.
안 되네? 안 되네? <laughs> 하이.
아이. 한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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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한조 우리 한조.
와, 케어 미쳤는데.
네, 불이나 불이.
어, 윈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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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선. 아.
궁 채워 궁 채워 궁 채워 궁 채워 궁 채워.
아 공 뺐다. 에코, 에코 조심.
아 저거 위협이 안 됨.
뭐야, 윈스턴 어디 갔어?
윈스턴 정면에 있어요.
어 잠깐 잠깐.
나이스 컷.
어, 야 나노를 줬네.
아, 뭐함, 뭐함.
나노 줬어요, 나노.
오케이 아나 차이.
아.
오케이 아나 차이.
아. 어, 한조 죽게 일 초 전.
완전
형 형 거기 들어가지 마.
야 나노 주무실 겐지?
자리 살려야 된다.
아리야 죽겠다. 저 아.
일로, 일로, 일로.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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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코 뒤에 뒤에.
키리코 숨못 빠짐, 키리코 숨못 빠짐. 그냥, 그냥 나, 나, 나와도 돼, 나와도 돼.
들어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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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자.
나가는 중 나가는 중. <laughs> 영인이 좀 있으면 화내겠는데?
그러니까 말이야.
너무 뒤에 있긴 했어.
아니 트레가 나만 봐서 군원님.
그런가 보지. 아까보다 좋아, 좋아하시더만.
어 너무 아니 너무 좋아하심. 어 미안 내가 깨움. 어 아 군원님 왜 이러세요?
아, 너무 좋아하신데, 진짜로?
나이스.
아 진짜 집착남이야 집착 개심해 진짜.
나이스.
아까 알아봤어야지.
아이 어 어제부터 알아봄.
아, 아, 오케이.
너무 좋아해. 무서울 정도예요 진짜.
이게 필요할 거야.
아이.
음,
이리스 누구야?
음.
저예요.
어, 어디 갔어?
이거 밸런스 한번 물어보러 갈까?
응, 그래.
음.
리더맵이었으면 몰랐다.
일단 한번 물어는 봐야 되지 않을까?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음 물어보자.
음 좀 갔다 오자.
물어봐야 돼 이거.
응.